영상 들어가기 앞서 리플 속보 및 지표 관점 공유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팔백 명이 넘는 커뮤니티로 많은 분들 참여하고 계십니다. 급등하는 히든 종목도 이벤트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선착순 스무 명만 참여 가능합니다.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에 남겨드린 링크 클릭 후 숫자 팔 번 입력하시면 참여가 가능합니다. 최근 트럼프 암살 시도 예언가가 지난 예언에 적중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샀는데요. 리플의 일만 달러 폭등을 예측한 바 있는데요. 이 많은 리플 지지자들이 들뜬 상황에서 해당 기사를 보시면 최근 공개된 영상에서 빅스라는 예언가는 하나님이 자신의 아마존과 애플 같은 주식 거대기업처럼 엄청난 성장을 보일 주요 금융자산을 알려달라고 반복적으로 기도한 바 하나님은 결국 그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리플 엑스알피를 급등 종목으로 가리키셨다고 하는데요. 그 예언가는 리플의 가치를 일만 달러 이상으로 증가시킬 것이라고 하나님이 알려주셨다면서 정확한 시기는 밝히지는 않았지만 그는 이 신성한 계시를 받기 전까지 리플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으며 구글 검색을 통해 그것이 암호화폐임을 발견했다고 말을 덧붙였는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최근 리플이 열 개국 중앙은행과 씨비디씨 관련 협력이 체결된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투자자들의 기대 심리가 더욱 상승한 상황입니다. 해당 기사를 보시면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리플 공식 성명을 통해 십 개국 중앙은행과 씨비디씨 협력을 체결해 리플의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글로벌 금융 시스템 효율성과 보안성을 향상시킬 것이라고 밝혔죠. 다만 이번 성명에는 협력 계약 국가들과 목록과 구체적인 계약 내용은 공개하지 않았는데요. 이는 비밀 유지에 대한 조건 때문으로 풀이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리플이 리플 씨비디씨 플랫폼 출시 소식이 밝힌 만큼 시장 안팎에서는 리플의 씨비디씨 계약이 십 개국 은행들에게 리플 씨비디씨 플랫폼을 제공한다는 내용일 것으로 추측하고 있다고 하네요. 리플 씨비디씨 플랫폼은 리플 레저를 활용해 전 세계 중앙은행들의 씨비디씨 발행과 운용을 위해 출시된 올인원 플랫폼이죠. 그래서 이에 따른 리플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를 수치화시킨 지표인 공포 탐욕 지수를 보시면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매수 심리가 강하게 작용하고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일주일을 보아도 매수 심리가 여전히 작용하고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는 수급이 이미 들어온 현 상황에선 향후 더 큰 상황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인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통상 비트코인의 차트를 추종해오던 알트코인인 리플 엑스알피는 비트코인의 상승에 연이은 상승을 보여주었죠. 그래서 우리가 대장코인의 차트를 추종하는 리플의 향후 가격을 예측하기 위해선 비트코인의 향후 동향도 살펴보라고 에이아이는 조언을 해주었는데요. 해당 통계 자료는 최근 공개된 자료로서 비트코인 보유량 순위를 나열한 것인데요. 보시면 일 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로 다들 잘 아실 마이클 세일러가 운영하는 회사죠. 이십일만 사천사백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위로 미국인데요. 미국은 이십만 칠천백팔십구 개로 비트코인을 보유해가고 있습니다. 삼 위로 중국인데요. 중국은 십구만 사천 개로 비트코인을 보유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 위로 영국, 독일, 우크라이나들도 사만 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보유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밑에 다들 잘 아실 테슬라도 비트코인을 만 개가량 보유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는 오월 달에 나온 공개 자료이며 현재는 보유량이 더 증가했다고 에이아이는 예측해보고 있습니다. 이처럼 국가나 기관 차원에서조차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다는 것은 향후 비트코인 상승에 따른 알트코인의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으며 알트코인의 상승은 곧 리플의 상승도 일으킬 수 있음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현 상황에서처럼 고래들도 비트코인 보유량을 계속 증가하고 있으며 마이크로스트래티지도 전환사채 판매 후 칠억 팔천육백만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을 추가 매입함과 동시에 엘살바도르 이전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했던 국가이죠. 해당 국가의 부켈레 대통령이 올해 삼월 이후 일 비트씩 계속 매집을 해오며 비트코인을 팔지 않을 것으로 포부를 내놓았는데요. 미국과 영국도 비트코인을 제도권으로 인정한 가운데 비트코인 선물 약정이 올해 오십이조 원을 넘기며 사상 최고치를 달성을 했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현재 비트코인을 약 십구만 개를 보유해가고 있는 모습은 국가기관 차원에서도 향후 비트코인의 가격을 낙관하고 있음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향후 대장 코인들의 상승에 이어 알트코인의 불장을 당연히 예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현재 리플은 박스권 구간에서 조정을 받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장기적 관점으로 봤을 때 삼각 수렴 구간으로 이는 향후 급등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분석을 도와준 에이아이의 데이터를 참고해 리플 상황 보여드렸습니다. 이보다도 더 많은 정보나 급등, 숨겨진 히든 코인 종목 받아보실 분들께서 참여하고 있는 커뮤니티에서 현재 이벤트로 선착순 스무 분만 받고 있습니다. 자리가 다 찬다면 급등할 수 있는 히든 코인 종목 추천 받아보실 수 없으니까 빨리 참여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남겨드린 링크 클릭 후 숫자 팔 번 입력하시면 참여가 가능합니다. 오늘 이렇게 리플 알아보았는데 영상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업비트코인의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